안녕하세요, Sion TV입니다. 아베가 지난 일본 전통 명절인 오봉 때 고향인 야마구치현을 방문했습니다. 정치적으로 보수 성향이 매우 강한 야마구치현은 아베의 정치적 터전이기도 합니다. 이곳에서 아버지의 지역구를 이어받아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내리 팔선을 성공한 아베는 이번 야마구치현 방문을 통해 상황을 직접 보았을 것입니다. 야마구치현의 외부 관광객들 중 한국인이 사십팔 퍼센트나 차지할 정도로 한국 의존도가 높은 곳입니다. 특히 부산으로 매일 오고 가는 정기 여객선도 있고 야마구치 우베공항의 한국인 이용도가 구십이 퍼센트나 됩니다. 한국인들이 이 지역을 먹여 살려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 곳입니다. 아베는 그동안 이 지역의 관광산업 활성화를 기반으로 지역 표심을 얻어왔었습니다. 그런데 아베가 방문한 야마구치현 사람들이 관광산업이 망가져 생계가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한국인들이 방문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죠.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한 언론에 출연한 호사카 유지 교수는 본인의 지역구에서 원성이 자자하다는 것을 들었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한편 시모노세키 시장을 만나 부산과의 교류마저 끊긴 상황에 대해 설명을 들은 아베는 이렇게 말합니다. 민민의 일이기 때문에 민민 간의 교류 사업을 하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이죠. 이 말에 교도통신은 한일 정부 간의 관계가 냉각돼도 민간 교류는 계속되어야 한다라는 입장으로 정리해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말을 총리가 직접 거론했다는 것은 여행 불매운동이 상당한 성과를 나타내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불매운동의 효과가 아베 입을 통해 처음 나온 것이죠. 사실은 제발 일본 여행 불매운동만은 하지 말아줘 라고 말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만큼 지역 경제에 치명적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베가 역사를 부정하며 국제무역 질서의 파괴로 한국인들의 심리를 건드린 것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입니다. 용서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데 아베는 한국인들의 몸속 깊은 곳에 뼈를 건드린 셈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일본과의 역사 문제는 쉽게 용서될 문제도 아닐 뿐더러 지금 아베 정부의 인식 속에는 한국에 대한 사과의 디엔에이가 없다는 것을 한국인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독립운동은 못했지만 불매운동은 한다라는 말이 주는 의미를 아베는 알까요? 이 말은 우린 목숨 걸고 불매운동 할 거다라는 말과 같고 우리 선조들의 흘린 피와 땀을 가슴에 누르고 한 우리 민족의 다짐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아베에게 더 중요한 건 한국에 대한 사죄가 아니라 개헌을 통해 전쟁할 수 있는 군국주의로의 부활을 꿈꾸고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한국에 수출 규제하자고 줄곧 주장하며 아베 입장을 지지하던 무토 전 한국대사도 한국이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또 다른 일본 우익 패널은 처음 수출 규제가 시작될 때 한국에 대한 백 개의 정도의 카드가 있다고 했지만 불매운동이라는 한국인들의 예상 밖 반응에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화이트리스트 말고 더 이상의 카드가 있겠는가 라고 말이죠. 이건 우리 민족을 너무 몰랐던 그들이 슬슬 꼬리 내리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린 우리의 길을 계속 묵묵히 걸어가며 그들이 진정으로 사죄하고 또 사죄할 때 한 번쯤 쳐다봐줄 정도가 되지 않을까요? 이상 Sion TV였습니다.